유튜브고요. 스타일리스트 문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어, 페이크 퍼 들고 나왔는데요. 날씨가 너무 춥죠. 그래서 사실은 어, 올해 퍼가 유행인데요. 리얼 퍼보다는 페이크 퍼가 굉장히 잘 나왔죠. 저희 제이문은 지금 세일 기간이고요. 많이 활용하실 거면 오셔서 어, 구매를 하시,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구경하셔도 되고요. 지금 페이크는 지금 보시면 올해는 롱 길이가 아니라 미니멀하게 나왔고요. 후디를 지금 장착을 했어요. 제가 만져보면 브라운계 올해 키커가 브라운이죠. 굉장히 부드럽고요. 안쪽은 지금 무스탕처럼 돼 있고요. 바깥은 이렇게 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브라운 계열 유행하는 컬러로 페이크로 어, 퍼로 들어간 거고, 올해는 그레이랑 브라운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죠. 컬러 면에서. 근데 어, 보통 컬러 쓰시게 되면 그레이는 무채색이기 때문에 아무 컬러 넣어도 굉장히 예뻐요. 그런데 아무래도 브라운은 조금 불편하죠. 어떻게 입는지 모르시는 분이 많은데요. 이렇게 항상 강조를 하지만 유채색에는 무채색에 섞으시면 돼요. all 베이지, 뉴트럴 컬러라 그래서 베이지 컬러 이런 톤들 있잖아요. 이런 톤하고 브라운이 섞으면 굉장히 매력적인 컬러가 되죠. 그래서 이런 음, 아이보리 계열이나 크림 컬러나 베이지를 쓰시면요, 극도로 얘가 좀 어, 그라데이션 돼서 굉장히 세련미가 들어가요. 그리고 비슷한 톤이면 찐 베이지가 있죠. 브라운이랑 찐 베이지는 같은 톤 on tone이기 때문에 또 괜찮고요. 그레이를 써주게 되면 모든 컬러들이 고급스러워져요. 그래서 어, melange gray든 아니면 찐 그레이든 브라운이랑 궁합이 잘 맞고요. 블랙은 굉장히 눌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잘 맞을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clears throat> 브라운 쓰실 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페이크 어, 퍼를 입는 이유는 일단 표면적으로 굉장히 따뜻해 보여요. 두 번째는 뭐냐면 어, 굉장히 스타일리시해요. 우리가 맨들맨들하고 그냥 평범한 옷을 입으시면 사람이 밋밋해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프린팅이 들어가시거나 이렇게 소재 면에서 따뜻해 보이는 느낌이 날 때는 굉장히 겨울 소재로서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맨들맨들 제가 이너 쪽은 굉장히 지금 보게 되면 그냥 기본물이잖아요. 그래서 맨들맨들한데 이 두 가지가 입체감이 들어가면서 굉장히 독특해졌죠. 그래서 항상 어, 패션을 할 때는 제일 기본적인 건 뭐냐 하면은 기본 베이스를 깔아주시고요. 두 번째는 독특하게 만들어 주시면 괜찮으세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해주시게 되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옷을 입을 때는 첫째가 뭐냐 하면은 어, 기본물들요. 내가 갖고 있는 옷장 안에 있는 기본물들을 활용하시고요. 하지만 그걸로써 멋있어지지 않아요. 왜냐면 조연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주인공 옷에 해당되는 건 이렇게 지금 보시게 되면 프린팅 굉장히 강렬하죠.
스커트인데요. 봄 분위기도 나면서 한복 같기도 하고 굉장히 독특하잖아요. 요렇게 프린팅을 섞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요렇게만 들어가면 너무 봄 느낌 나잖아요. 그래서 겨울 느낌을 뚝 얹어줘야 되는데, 겨울에 해당되는 거 뭐겠어요? 밍크, 퍼, 그 다음에 가죽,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얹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렵게 생각할 거는 없고요. 항상 모르겠다 그러면은 컬러 있는 데다 무채색을 쓸 거시면 돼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집 안에 옷장 안에 누구나 있는 거가 뭐냐 하면은 기본물이세요. 기본물인데, 기본물이란 게 뭐냐면 베이직을 말해요. 청바지, 니트, 정장바지, 그 다음에 잠바, 후디, 니트, 이 모든 것들을 기본물이라고 하는데, 기본물에다 기본물을 섞으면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게, 아니, 컬러가 들어가지 않으면 재미가 없어요. 기본물에는. 그러면 뭘 해주냐면은 컬러가 어, 불편하다, 쓰기가 힘들다 그러시면 소재를 들어가면 돼요. 소재. 소재가 뭐냐 하면은 겨울 소재를 써주시면 돼요. 겨울 소재된 게 뭐겠어요? 이런 페이크라든지 밍크라든지 무스탕이라든지 가죽이라든지 이런 걸 말하는 거고요. 세 번째가 뭐냐 하면은 어, 좀 원단일 수도 있어요. 원단일 수도 있고 디자인일 수도 있어요. 이런 것들을 해주시지 않으면 밋밋하고 평범해요. 제가 그냥 기본 바지를 한다고 해서 멋있진 않아요. 이렇게. 근데 이게 이렇게 들어갔을 때 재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면에서 기본 볼드를 반드시 해주시고요. 기본물을 잡아주시고 너무 멋있네를 하시는데 그럴 일이 없어요. 반드시 뭔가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매장 가서 이런 페이크를 사거나 아니면 가죽을 사거나 아니면 프린팅을 사거나 아니면 컬러를 사시거나 하시는 거죠. 같이 어우러졌을 때 굉장히 에너지가 폭발해요. 그러면서 멋있어지고 굉장히 독특해지는 거죠. 그래서 항상 공식처럼 외워야 될 거는 뭐냐면요, 기본물에다가 독특한 걸 섞어줘야 돼요. 그래서 패션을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패션의 정의는 싸구려와 고급을 섞는 거고요. 심플과 독특을 섞는 거예요. 이건 심플한 거고요. 이건 독특한 거고요. 그 다음 이거는 평범하고 그냥 베이직한 거고, 이거는 조금 더 돈을 들여서 고급을 해준 거세요. 이쪽 부분은 그래도 조금 더 심플하죠. 그런데 여기다 또 고급을 섞은 거죠. 이게 겨울옷이에요. 그래서 겨울은 그냥 잠바떼기, 소위 말해서 <laughs> 패딩, 잠바를 입으면 없어 보이는 거고 후줄근해 보이는 거죠. 그래서 굳이 돈을 써서 코트를 사거나 아니면 페이크 퍼를 사거나 퍼를 입거나 이러는 거죠. 밍크를 입거나 무스탕. 왜 그러냐? 초라하기 싫으니까 그러는 거죠. 그리고 입으시면요 굉장히 따뜻해요. 가죽은 바람이 안 들어와서 굉장히 따뜻하고요. 그 다음에 페이크 퍼는, 페이커는 어, 페이크란다. 밍크는요 입으시면 굉장히 따뜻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시는 거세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앞으로는요, 어, 내가 그렇게 안 입어봤다 하시게 되면 도전을 한번 해보세요. 항상 패션은 기세고 도전이에요. 뻔한 걸 입는 게 패션이 아니에요. 나, 내 개성에 맞게, 피부톤에 맞게, 그 다음에 티피오에 맞게 옷을 입어주고 업그레이드 시키는 게 패션이에요. 나를 그냥 놔두는 게 아니라요. 내가 이 정도 상태라면 더 업그레이드 시키는 게 패션이에요. 내가 초라하고 후줄근하고 평범하다? 옷으로서 조금 더 멋있게 만들어주고요. 독특하게 만들어주고 개성을 만드는 게 패션이지, 그냥 숨고 싶고 평범해지고 무난하고 싶어서 옷을 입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패션이란 건 즐거움이에요. 패션이란 건 도전이고요. 기세고요. 용기고요. 안 해봤던 걸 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발전이에요. 성장이고요. 이 모든 걸과 됐을 때 <clears throat> 진짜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우아하고 엘레강스하고 패셔너블하고 스타일리시하고, 이 모든 것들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많은 그 시도와 실패와 도전과 그 다음에 시도와 노력을 들어가야지 패션이 좋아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해서 노력할 거고요. 네, 제이문에 오셔서 이런 제품들을 많이 구경하시고요. 겨울에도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날까지, <laughs> 네, 겨울에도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 안전장치를 다 하시고요. 뭐 구스패딩이든 아니면 경량이든 입으시고 겉에는 아무렇지도 않게 예쁘게 입어서요. 기분을 상큼하게, 기분 좋게, 이 꿀꿀하고 힘들고 그냥 황량한 겨울에도 좀 상큼상큼하게 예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걸 위해서 굉장히 노력할 거고요. 많은 꿀팁 전해드릴 거고요. 어, 지금 제이문이 세일 기간이니까 어, 전문 디자이너와 스타일리스트가 합성되어 있는데 언제든지 오셔서요. 여기 와서 즐기세요. 예술이 뭔지, 즐거움이 뭔지, 옷 입는 방식이 뭔지, 그 다음에 재미가 뭔지, 사는 게 뭔지, 업그레이드가 뭔지, 이런 것들 느끼시면은요, 고객, 어, 우리 구독자들이요, 굉장히 많은 걸 얻어갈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촬영을 할 거고요. 많은 다양한 옷들, 지금까지 입어보지 않은 모든 것들을 제가 썰을 많이 풀 거고요. 입는 노하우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어, 좋았다면 구독 신청 꼭 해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내가 어떤 스타일이 어울리는지, 어떤 컬러가 어울리는 정도, 어떤 거를 조합하면 예쁜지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게 당연한 거고요. 왜냐하면 이런 나를 죽을 때까지 데리고 가야 되는 거고, 항상 패션은 좋아야 되고요. 항상 언제 어디서나 예뻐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초라하고 기분 나쁘고 꿀꿀하고 재미없고 의욕 없고 후줄근하고 이런 기분들을 맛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일 퍼센트라도 나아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으면 좋겠고요. 아무도 잘 가르쳐주지 않아요, 그런 것들은. 그래서 공부를 하든 아니면 전문가를 찾든 아니면은 그런 환경에서 내가 시도를 해보든 많은 경험을 하시고요. 어차피 우리는 이 생에 아무도 <laughs> 살아남지 않아요. 그래서 최고로 좋은 옷, 최고로 좋은 밥, 최고로 좋은 것 누리시고요. 이 생에 예쁘게 멋있게 스타일리시하게 한번 살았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뵐게요.